여성분들은 도화살에 관해서 상당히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그쵸.
이제 좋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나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좀 천천히 얘기를 해드릴까 해요.
네. 네.
도화살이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우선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건 인기가 많다, 이성한테 많이 매력 어필을 한다, 이런 정도로만 많이 알고 계신데, 실제로는 지금 현대 시대에 와서 그렇게 많이 바뀐 거지, 조선 시대에서는 사주함, 이제 결혼할 때 함 딴지가 들어가잖아요.
네. 네.
네, 사주 딴지가 들어가면은 사주를 딱 보고 도화살이 있으면은 결혼이 안 됐어요. 남자고 여자고. 왜냐, 남자가 도화살이 있으면은 주색잡기에 빠져서 패가망신을 한다.
음. 어.
정말 기둥이 날아간다. 이러고, 여자가 도화살이 있으면은 남자를 잡아먹는 살이다.
어.
그리고 이제 일부 종사를 못한다 라는 상당히 안 좋은, 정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육해살, 백호살, 삼살 중에 그거보다 더 높게 치는 게 도화살로 쳤었거든요, 예전에는.
네. 네. 음.
근데 이제 시대가 바뀌고 현대로 들어와서는 도화살이 이제 매력을 어필하는 살이다라고 많이 인식이 됐죠. 실제로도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음.
작용은 비슷하나 정말 이제 세대가 바뀌면서 시대가 바뀌고 우리 환경이 바뀌잖아요.
네. 네.
술 먹고 여자 만나는 게 솔로면은 너무 당연한 거고,
네.
요즘 이혼하는 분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가 솔직히 현대에선 그렇게 되진 않아요.
그쵸.
도화가 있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도화살이 어디 가서 너 도화살이 있네 무속인한테 이런 말을 들으면은 나 이쁘지도 않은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도화라는 것 자체는 사람을 이쁘게 만드는 살이 아니에요.
음.
정말 말투에서, 그리고 행동가짐에서, 웃음에서 매력을 느끼게 하는 살이지, 실제로 도화가 있다고 해서 엄청나게 이쁘거나 엄청나게 또 아름답고 그렇지는 않아요.
네. 음. 음.
정말 매력, 사람을 끄는 매력이 있는 살인 거죠.
매력.
그리고 요즘 흔히들 말해서 도화 메이크업, 도화살 메이크업 이런 것도 많잖아요. 뷰티 방송에서
네.
얼굴에 홍조를 띠게 하고 입술에 빨갛게 하고 눈가를 살짝 위로 올리고 이렇게 도화 관상을 만든다 라고들 많이 하시는데, 이건 다음 시간에 다음에 말씀해 드릴 건데, 그건 홍염살이에요.
네. 음.
홍염살과 도화살을 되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도화는 엄연히 말해서 이제 외적으로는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진 않아요.
제가 지금 현대시대에 와서 도화에 좋은 거를 쭉 말씀해 드렸는데 말 그대로 도화가 있으면은 또 사람을 좋아해서요. 사람도 따르지만 본인도 사람을 좋아해서 음주가무에 빠지게 될 가능성도 참 높아요.
음.
대신에 적당히만 조절하면은 정말 대인관계나 그런 걸 잘 유지하고 사회생활도 편하게 할 수 있는 살이겠죠.
네.
대신에 그게 좀 과도하게 넘어간다. 이러면 가정을 지키기가 조금 힘들겠죠.
아.
그래서 어느 정도 자신이 무슨 살이 있다, 무슨 살이 있다 해서 다 나쁜 건 아니거든요.
네.
컨트롤 할 줄 아는 그런 자제력이 가장 필요한 거죠.
음.
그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되고, 도화라는 게 좀 40대 이후에 발동되시는 분도 있고 아예 20대 때 발동되는 분들도 있고, 살이 있다고 해서 그게 항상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이게 많은 분들이 내가 도화살인데 나는 왜 이렇게 인기가 없지? 이런 분들도 있어요. 무속을 맹신하시는 분들 중에서.
네.
근데 살이 있다고 해서 이게 항상 발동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의 사주랑 이런 걸 봐야지 이 사람은 언제쯤 확 오르겠구나 라는 게 다 틀려요.
예. 그 사람이라면 다 있나요, 도화살이?
도화. 아니요, 실제로 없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선생님 보셨을 때 개인적인 견해로는 한 몇 대 몇 정도 되는 것 같으세요?
도화살이요?
예. 몇십?
한 30% 정도의 사람은 도화살을 가지고 있다고 보는데요. 이제 작용을 할 만큼의
예.
도화살을 가지고 있다고 보는데, 그 중에서 정말 찬란할 때, 인생의 황금기에 가장 아름다울 때 도화가 꽃피면 더 좋겠죠.
요즘 말로 리즈 시절 때.
그렇죠. 네, 리즈 시절 때 도화가 꽃피면 참 좋겠는데 안타까운 부분이 그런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정말 30대 이후에, 40대 이후에 도화가 꽃이 펴버리면은, 도화라는 게 이제 말 그대로 복숭아 나무 꽃의 이름이거든요. 도화.
어.
이 복숭아 나무 꽃의 향이 천리를 간다.
예.
해서 정말 그 매력적이다 라고 하는 건데, 이미 가정을 다 꾸리고 다 이렇게 있는데 갑자기 도화가 뿜뿜해버리면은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음. 난리 나겠네요.
네. 그래서 들썩들썩하죠, 집안이 아주. 네. 그래서 이게 좋다 나쁘다라고 하기가 되게 애매하고요. 대신에 이제 언제 발동을 하든 그런 게 있어요. 장사를 하시는 분이나 서비스업, 뭔가를 판매하시거나 사람을 굉장히 많이 만나시는 분들은 이거를 뭐 굳이 이성적으로만 접근할 게 아니라 도화라는 건 모든 남녀 상관없이 사람을 끌어들이는 매력이거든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걸 사업적으로 접근하시고 금전적으로 활용을 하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어.
연예인들만 해도 갑자기 늦게 빛을 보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분들이 이제 작용을 크게 하시는 거예요, 그때죠.
네. 그쵸, 많죠.
그분들은 정말 일적으로 많이 그 살을 승화시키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살이라도 100% 좋다, 100% 나쁘다라는 건 없어요. 이걸 본인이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에 따라서 다 틀려지는 것 같아요. 도화는 뭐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